구독과 좋아요 고맙고 어서 오고 자주 보고 사랑하고. 우리 쪽 주면 스타이 해만 되고, 그리고 열한 시 쪽으로 튀면 그냥 스탈버 쪽으로 가서 여기 일 번 무대기에서 시작해야 될 것 같아. 이거 waypoint 깔끔한 데 있거든?
오케이.
거기서부터 옆면 타고 쭉쭉 밀면서 가야 될 것 같아. 차딸 준비? 서클 바뀐다?
많네요 진짜로 님들.
야씨,
아 씨대 이거 아 어디야 이거?
이거 반반인데? 잠깐만.
주유소냐? 위에 아니야 이거? 누가 봐도?
일단 질러보자.
맞다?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일단 여기, 여기 일 번부터 먹자.
아, 야 오파티 있어 오파티 있어 오파티 있어.
일 번부터. 어, 오파트 있는 거 확인했어. 일 번부터 먹게.
시선 제대로 세웠어.
일 번부터. 여기 민가도 있다. 지금 일 번. 판자 먹으러 갈 거야.
어, 민가에 버기 버기 박혀있어?
거기 막혀있고.
아, 유에이지 유에이지 네대 기가 막히다 소리. 존나 살벌한.
땡긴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서 이거, 이거 그냥 일 번 박자. 일 번. 질러봐. 질러봐. 합류했거든. 판자로. 일 번도 있다. 그냥 더 질를게 이거. 어? 얘 더 들어가는데? 판자 없을 것 같아. 판자 먹자. 판자. 판자로 판자로 판자로. 판자 먹으면 돼. 판자 먹으면 돼. 나이스. 반반이라 일단 뒤에 맞고 내가 차 바퀴 좀 살려놔 볼게.
상당히 아팠어.
아 안전한 곳에 세워놨어.
음. 그리고 여기 원 보고 아래면은 골 한 군데 질러서 골 한 군데 밀면 되고, 위쪽 주면은 그냥 따개비 타면서 밀면 될 것 같아. 뭔 말인지 알지? 다 대비 되거든 우리 라인이. 주유소랑 똑같은 느낌이야.
오케이.
차 지킬 수 있는 주유소. 이 다 주유소 비었어 형?
주유소 비었어. 안 보여 지금 보이는 게.
총소리 났지 않았나?
움직일 거 아니야.
아니, 총소리 안 났었는데?
움직 움직이질 않아. 저거 봐봐.
쌉?
줌, 줌 땡겨봐.
주유소 없네. 어 없, 없는 거야 이거.
없어.
주유소 없다고?
어.
잘못됐는데 이거?
차 박힌 것도 없고.
아 이거 뭉탱이 보내 보내보든가 야무지게 오른쪽 도로 도로
근데?
아니 아니 아니야.
타고 가 가라 그래서
나는 한 대도 안 맞고 갈 수 있긴 해. 나는.
어, 이렇게 가면 되잖아 그냥.
아니야 뭐
<laughs>
아니야 아니야. 우리 이거 한 열한 시 쪽도 대비해놔야 돼서.
아 오케이 확인 확인.
어 열한 시 쪽 저기 들어가면 열한 시 쪽으로 들어가기 힘드니까. 어 위에다.
뭐라고?
이거 어 이거 위로 가야 돼.
할게요. 위에, 위에.
주소는 일단 없다. 이 번. 이 번에서 뭐 건널 생각하던가.
이거 나 따라와 볼래?
난 다리 직통으로 갔긴 해.
이거 형 이거 나 북쪽 그냥 이런 데 있잖아. 이 셋 중에 한 군데 쓰고 싶거든? 일단 가면서 짭스나 위쪽으로 가면서 바디 끌고 보자. 일단 따개비 있었으니까 조심하고.
아, 야, 나는 합류 좀 걸린다, 얘들아.
아,
나 어. 크게 와 크게 형. Waypoint 세 군데 한 군데 들어가자. 근데 베스트는 일 번이 좋긴 할 듯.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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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개비로 와, 따개비로. 짭스나를 합류한다. 따개비로.
따개비 있던 애가 짭스나 하나 들어갔어.
야.
잘해요. 우리 왼쪽 밑에 집에도 있고 판자에도 있어.
내가 위험하겠다.
일 번 살짝 위로. 여기서 다시 위로. 다시 위로. 와리 털면서.
사거리 털면서.
야, 나 라이딩 끌걸라 한다. 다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거 판, 야 바로, 야, 바, 야 이거 뭐, 겜지 없다. 겜지 없어. 아 겜지 있다. 더 크게
있어,
엠지 있다 있다 있어
돌자.
있어, 있어.
있어.
바로 앞에 해우소에도 있으니까 더 크게 돌아야 돼. 어, 엄마 나 차
안 가냐?
더 크게 가자. 저기 저 해우소 저 얘들 좀 스플릿.
뭐하냐 애들?
저 해우소도 있는데 멀리 있는 것도 선택해야 돼.
잠깐만, 이거 스플릿 어떻게 돼 있는지 파악 좀 해보자. 일단 여기 해우소 받고 밀자. 일 번 시원하게.
확인.
저기 이 등 많이 볼 수 있거든. 차 한 대 박혀있고. 스르륵 사운드 하나. 짤, 짤 것 같은데 얘?
바로 갈게. 라이딩 바로 갈게.
쨘다 쨘다
뗀다
뺀다 뺀다.
쨘다.
오케이 채우자.
뗀다 뗀다.
여기 채우자. 원판도 사람 있고 여기서부터 하면 될 것 같아.
천천히 차 사고 안 나게.
음.
잘 겹쳐가지고 살려보자 최대한.
나는 차 살렸고.
나도 차 살렸어. 내 위로 되면 될 듯? 다른?
어, 됐다 됐다 됐다.
대가리 한 대 까놨고.
어, 됐어 됐어.
아 되나?
잘, 와 이거 잘 들어왔다.
먹는 거 빼봐. 먹는 거 빼봐. 잠깐만. 어, 졸라 얍삽하게 쏘는 거야.
판자 사이로 쌌어. 어.
이거 여기 뺀 애들이 여길 지켰어야 되는데 이 새끼 쟤네 꼬였거든?
엠지에서.
<laughs>
음.
거길 왜 지키지?
여기가 제일, 여기, 여기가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인데.
어, 여기 먹었어야 돼. 어, 여기 먹었어야 돼 무조건. 어. 우리가 이렇게 벌리면 나중에 제일 좋은데.
겜지.
겜지만 막으면 된다는 거잖아.
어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
사운드?
온다 온다. 이 정면에 골 들어왔다 이거. 벌써 투자했다 이거 이 번.
음. 차 나온다.
겜지 나온다.
아,
겜지, 야 겜지 try 한다 이거. 우리다 우리다 우리다.
원히트. 나 안 놓아? 밀려고 한다 이거.
어, 겜지 머리 하나 까딱부터.
뒤에 왔네.
뒤에 왔다.
다른 팀.
아, 이미 왔다. 어, 위에 왔다 왔다 너.
뒤에 왔어. 뒤에 이거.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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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거 딴 팀인데?
내 쪽에 박았어. 같은 팀 같아.
뭐야, 같은 팀이네.
같은 팀이야. 같은 팀이야.
유아 기절.
어, 유아 잡았고. 나무 나무.
끝났고.
나이스.
뭐야.
살려봐.
나이스. 사표 일로와.
나이스. 내가 살릴게.
우리 베이컨, 우리 베이컨 일로와.
시원시원하잖아. 시원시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시원시원하잖아 시원시원.
아, 요거만 좋았다.
쟤 뒤에 있는 얘는 뭐냐?
하나.
한두 개만? 어 됐어.
네.
자, 내 시체에 화염병 네 개야. 생각해. 죽으면.
아, 오케이.
어.
어 좋다.
서클 너무 좋다.
어?
와.
이거 주유소 아니다. 이거 주유소 아니어서 좋다.
와, 왔다, 와, 왔다, 와, 왔다, 왔다. 왔다. 이거 이제 여기 쇼 보는 거 이렇게 봐봐. 요거 나 대비한다.
네.
한 명만 내 가운데 좀 채워줄래? 한 명만. 어, 요거 이거 좀 지르는 거 이거 막아야 돼 이거.
한 명.
형 나 이거 왼쪽 벌려놓을게.
내 쪽 중, 어, 이거 내 쪽 중요하다 하면 와봐. 채워봐 이거.
아, 아.
요거.
연막 뭐야?
그래 가까운 거야. 비켜.
야 회사 먹힌다.
하나 여기서.
조금만 천천히. 내가 가서 정리해줄게. 더 있어?
한 마리는 차 뒤에 차 뒤에 있는 것 같아. 차 뒤에 두 마리였어.
포탑 많아. 저 딴 팀이다.
나 화염병 깠어.
멀리서 쏘는 거 딴 팀?
폭폭폭폭폭. 차 뒤에 차 뒤에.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끄끄끄.
자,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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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소리 난다.
다 움직인다. 웹.
다 들면서 와. 뭐 뭐.
응.
우리 쪽으로 올 거야 이거. 막을 막을 준비할게.
응.
이거 왼쪽 위에도 좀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온다.
오나.
차 온다.
온다.
여기 살짝 될 수도 있어. 온다. 온다. 엉몽이죠.
하나 기절.
내 앞에 내 앞에 둘! 둘 차!
어, 씨.
아, 뭐야?
아 까겠다 이거.
뭐야?
형 이거 차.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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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나이스. 하나 더 라스트.
나 기절. 나 장전.
나이스.
나이스! 터치. 아, 지랄 염병.
어 빨리 와 빨리 와. 아 이거 근데 야 스트라이크 오바야.
어, 씨, 뭐
어?
아, 저 운전 누가 했냐?
깜짝이야.
슈발.
<laughs> 씨.
아 스트라이크 아니다.
야, 운전
<laughs>
좆돼버렸다.
좋은데?
아 진짜 쌉 진짜 완전
나이스, 좋았다.
어, 좋았다.
좆될 뻔. 나 이거 나도 녹을 뻔했어 이거.
야. 와, 야, 운전 잘했다, 쟤. 깔끔하게 레이지도 밀어버리네.
어 스트라이크를 씨.
어? 오, 쉬네. 야, 볼링 좀 치건너! 누구?
있나?
이거 내가 먼저 이 번 도킹 해놓을게.
보여?
오케이, thank you. 어, 반응이 없네요. 한 번 더 봐야겠다.
어디 숨어 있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음.
자리 in circle 해놨고, 일단.
나이스.
형아 내 위치 봐.
액션이 안 보인다.
야, 나 이거 골 잡는다 마인드야, 이거.
응.
음, 봐줄게. 있다. 나이스, 잘해요.
아, 골 끝, 골 끝. 어, 골 끝.
골끝하게.
야!
이제 이거 주유소만 다치면 천천히 하면 되겠다.
여기 바위에 하나 핑 찍은데 한 번 내려와야 돼.
바위 확인.
주유소도 포탑 하나 있고 다 내려오지 않았나?
바, 바위 기절.
까고 올게. 폭 깔 거야.
자래형 바위, 아니 사페형 바위 기절이야.
왼쪽 하나, 왼쪽 멀리 하나. 잠깐만. 아니야 바위 기절이라고? 그 위에 있는 거?
야, 위에 바위 기절. 끝났다, 끝났다, 끝났어.
흰다시아 뒤에 하나 있다, 형. 흰다시아.
얘네 팀 끝났어. 더 쪼이자.
흰다시아 뒤에 하나 있어.
확인, 확인.
흰다시아 뒤에 하나 있다, 흰다시아.
하나 더 last. Last last 나무 뒤.
죽었어, 죽었어. 콩에 죽었어.
흰다시아 뒤에 잡았어, 이거. 이번 핑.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하나.
어.
나무디?
오른쪽 오른쪽은 나무 뒤 하나야. 연막 핑 찍은데 핑 찍은데.
두 마리 남았어, 두 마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last two.
핑 찍은데 하나 기절해. 하나야 하나. 왼쪽 조심해봐.
나왔다.
쟤 나무 뒤 살리고 있는 중. 어 나 쏜다 나 쏜다.
기절, 기절, 기절.
각 벌릴게, 각 벌릴게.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라스트 위치 모르고 나는 가서 폭 까볼게.
응?
어 차기. 아예 다시야 흰다시야 흰다시야 흰다시야.
끝났어.
화염병 깎게. 폭 깠어 폭 깠어. 나이스.
지지.
아, 나 빼주네. 아, 레이지 뭐해? 이게 레이지.
Nice!
아.
Nice! Nice! 좋았다, 좋았다. 그렇지, 한번 먹어야지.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너무
아 로자르 코 고래.
아, 이거, 이건데?
그 엔딩이다. 그 엔딩이다.
이건데? 여기 박아도 좋지 않아?
어.
이 번?
어, 이번도 과학이야.
이 번 박자.
이번도 과학이야.
이 번 그냥 미리 박자. 나중에 이거 못 들어가니까.
겹쳐줄 사람 이거.
나 그냥 차 이거 엄폐로
뭐라고?
뒤쪽에.
쓸게.
응.
나이스, 잘 돌았다.
어떻게든 겹치면 안 될까요?
야, 이거 근데 진짜 국룰이거든 이거?
어 여기 여기. 아 내가 살려볼게. 기다려봐.
봐봐, 이 어찌됐건 이거야.
이번 없었어?
아 미르스티.
아래안네 씨.
아니야.
자, 우리 쪽 리기 제발.
아니 근데 치킨 먹는 팀은 여기 집이 훨씬 많았어. 그러니까 저기
음 맞아.
여 요거 아니야 요거 요거?
가면 킬은 많이 나오는데 여기 이 어 그러니까 이 집 먹고 있던 팀이 치킨은 가장 많이 먹었어.
어.
뭔 말인지 알지?
저기 나중에 막기도 빡세 되게. 여기 이렇게 작업 치면 막기 되게 빡센 집이야 저거.
어 우리 탄도 많이 아낄 수 있고 투척도 아낄 수 있고.
차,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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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여기 들어온다
막
응.
제발 제발 기도 메타 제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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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올라 그래? 한번 이거 바람
제발
제발 그렇지!
제발
뭐야?
가자. 삼 빠지면 우리다.
끝났다. 우리다. 내가 말했지?
빠지면 삼 빠지면 우리다.
아이 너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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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야, 국룰이야 진짜로.
어머.
그러니까 만약에 하늘정원 쪽으로 계속 간다고 해도 뒷각 다 맞고 그냥 이거 하면 되거든?
어 맞아 맞아.
연막 까면서 우리가 훨씬 유리해.
어떡해 어떡해.
그러니까 하늘정원 애들은 못 내려와. 그냥 우리 자리가 제일 좋아. S급이야.
팀이 여기야. 몇 명이야? 도주 죽인 팀이 몇 명이야?
서클 우리 거.
어 다 내려놔야 돼 능선.
차 사운드
온다 온다 이거.
박는다.
야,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일, 이 번, 이 번 바위야? 천천히. 화병 날라온다.
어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할게 이거
버티기만 하면 돼. 버티기만 하면 돼. 쟤는 저기가 끝이야. 폭 아껴 폭 아껴 폭 아껴. 집에서 쏴줄 거야 멀리서.
아낄게. 문 닫아놨어. 야 자리야 여기 강남 위에 연막 위에 연막 봐봐.
응.
눕혀주는 거 아닌가?
아, 알았어 알았어. 좀 뒤로 좀 뒤로 할게.
어 쟤네가 찍어줄 거야 저기.
형 각 맞췄어 걱정 마.
어 양권이 찍어주는 중.
형 총알 이십 발만. 나 총알이 아예 없어. 삼십, 사십.
둘기절?
야 저기 어 쪼이가 쪼이가 지금 어 이거 때려주는 거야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거.
총알 필요 못하. 못한다 못한다. 어.
오케이?
어 양검 기절했다. 나이스.
어어 수인 수인 양권 기절이야.
잡아준다.
알로하 기절?
어 기절 기절.
주변에서 다 쏴준다?
어 나이스. 알아서 다 줄여준다 애들.
나이스.
좋다.
나이스 서클 다 와야 돼.
오케이. 쪼이 한 번 더 걸쳐. 쪼이가 도와줄 거야 우리.
어 쪼이가
음.
픽트 뒤에 하나 있다. 픽트 뒤에. 쪼이가 잡아줄 거야.
나이스.
아 얘나 기절.
쪼이가 얘나 또 또 눕혀줬어.
좋다 쪼이야.
좋다, 좋다.
나이스.
<laughs> 우리의 포탑.
이번에 들어간 거야?
야 수류탄 어디서 까냐?
알로하 형 낸 거 같은데?
알로아.
아니,
야, 야 쪼이
야, 지금 온다 지금 온다.
기절시켰다.
소위 기절.
얇은 나무 얇은 나무 있어.
얘나 기절?
얇은 나무 형 비켜봐 비켜봐.
얇은 나무 기절?
포커스 포커스.
어 얇은 나무 기절이야. 오케이.
개피.
안고
선인장
다가 다가 다가.
나이스. 끄끄끄끄.
나이.
뭐? 야 아니 문 닫아라 문 닫아라.
어 수류탄. 아 송강이네.
사 대 사.
나이스.
자 사 대 사다.
아, 나 기절당했다. 저거나 막아. 나 살리지 마.
살려줄게. 아니 가만 있어.
야, 왜, 야, 왼쪽에 셋, 왼쪽, 왼쪽에 셋.
차에 붙었다.
폐차에 존나 다, 다 옹기종기 박혀있다.
어?
아, 씨.
어?
어, 기절.
나이스.
형 오른쪽 따져야지. 그렇지. 하나 더 천천히.
라스트 하나.
나이스.
Nice. Last one. Last one. 형 나 터치해도 돼. 아니면.
어, 나 그냥 이거.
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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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첫 번째 붙어. 첫 번째 붙어. 첫 번째 붙어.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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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해. 어.
가만히 있어봐.
잡아!
나이스! 나이스! 사태시계! 나이스! 뭐야?
세개 쏴!
애들 나누니까 존나 급해졌지, 상대.
어, 어, 티키타카, 어, 그니까, 어, 어.
어, 아니, 너, 아, 너 누우니까 푸시였어, 다, 씨발.
해가지고, 바로 그냥 역, 김밥 옆구리 터뜨리기.
파스 좋다!
봤어.
어.
파스! 파스 좋다!
봤어,
아, 좋다,
파스!
봤어, 좋아, 좋아.
박스.
부동산 어땠어, 부동산?
와,
아, 너무 좋고.
깔끔하잖아.
개지렸다, 개지렸다.
와,
와, 인형 찍기 느끼네, 마지막에.
진짜 미쳤다.
이거지, 이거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지.
음,
어?
그건 맞지, 그건 맞지?
그래.
이걸
음.
그런 거지.
위해 우리는 도약했다.